잠만 아직 시간을 좀.
어허. 허허. 네, 순서대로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라토라타부터.
네, 라토라타는 라이온, 또 호랑이, 또 치타, 다 고양이과죠.
어허. 그렇군요.
또 코뿔소, 또 고릴라, 코끼리.
사고죠.
네, 그래서 무슨 느낌이 듭니까?
네, 좀 무거운 느낌.
네, 그래서 파워가 셉니다.
그렇군요.
그리고 또 매, 공작, 또 콘돌, 네, 다 조류죠.
다음은 샤치 우나기. 어허, 타자도르.
네, 또 사치,
네, 그 샤치 우나기 타코. 타코는 문어 아닙니까? 문어?
네, 맞습니다.
타코야키.
그래서 다리에 보면 빨판이 있어요.
어허, 한번 보여주시겠습니까?
되게
있네, 이렇게 스킨으로. 네, 다음은 푸트티라 콤보.
프티라 보면은 프테라노돈, 트리케라톱스, 티라노사우루스,
다 공룡이네요.
공룡,
이게 최종품입니까?
네, 최종품입니다.
겁나 세겠군요.
네, 오제에서도 최종품 논란이 조금 있다고 하네요.
어떤 거랑 논란이 있나요?
타자도르 콤보랑 논란이 있다고. 마지막에 나왔으니까, 최종화에 나왔으니까 최종품이다. 이런 논리식으로 말하고.
그렇군요.
마지막으로 등장한 폼입니까? 스테테라가 최종품이다.
네, 다음 타마지네,
사마시 콤보입니다.
타마시.
이거 가면라이더 40주년 기념 영화에서 나온 겁니다.
어허.
가운데는 이마진, 이거
아까 모모타로스?
배너에 나오는 이마진이죠.
밑에
쇼커.
쇼커? 쇼커? 커인데 왜 타마시 콤보죠? 타마커 콤보라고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네,
잘 모르겠다고요?
네.
그렇군요. 네, 마지막이 아니죠. 브라카와니.
이건 코브라, 거북이, 이거 악어. 네, 극장판에 나온 폼입니다.
어허, 그렇군요. 네, 마지막 콤보.
마치
슈퍼타카, 슈퍼토라, 슈퍼바타, 슈퍼타카토라, 슈퍼타토바.
어,
타카토라는 <laughs> 가이무. 어허, 색이 더 진해졌네. 오,
이걸 쓰면 속도가 빨라지네요.
오호. 점프력 보소. 네, 그럼 다음 라이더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라이더는 가면라이더 포제. 가면라이더 포제 한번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가면라이더 포제 2011년에 방영한 작품이고요. 가면라이더 40주년 기념작이라도 봐야겠죠?
그렇군요.
이게 다 배경이 학교로 배경을 삼았어요.
학교. 그러면 한번 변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주 왔다.
어허.
변신할 때 다 이렇게 외치지.
차례차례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차례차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일렉 스위치로 하면 일렉 스테이츠로 변신할 수 있습니다.
일레 번개를 쓸 것 같아요. 왠지 전기.
네, 맞습니다. 일단 다 폼을 소개하고 무기 소개도 할 테니까 일단 폼부터 먼저 소개하겠습니다.
예.
네, 파이어 스위치라면 파이어 스테이츠로 변신할 수 있습니다.
그렇군요.
S 마그넷 스위치랑 N 마그넷 스위치로 하면 이렇게 마그넷 스테이츠로 변신할 수 있습니다.
어허.
로켓 스위치 슈퍼원을 사용하면 이렇게 변신할 수 있거든요. 이거는 본편에 나온 게 아니라 이거 오즈 포제 무비 대전에서 등장하였습니다.
그렇군요.
마지막 최종폼인 코즈믹 스위치. 그러니까 모든 스위치의 기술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어허, 최강이네요, 완전. 네, 다음 이오라이더도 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어허.
그 전에 이거 무기를 소개하겠습니다.
무기?
네, 이게 포제 이거 기본 무기인 로켓 있거든요.
예.
사용하면 이렇게 오른쪽 키를 쭉 누르시면 계속 날 수 있어요.
어허. 지금 게임 모드 푼 상태죠. 그대로 떨어져 낙뎀 안 받나요?
이렇게 딱.
어허, 네. 무기는 지금
일렉 스위치의 무기인 빌리 더 로드.
어허, 이름이 좀 논란이 있네요.
네, 한번 오른쪽 누르면
번개 나가네요.
저희가 파이어 스테이츠 무기 네, 사용하면 어떻게 나죠?
저한테 주실래요? 아, 이렇게. 그건 뭐죠? 네?
코즈믹 스테이츠의 무기입니다.
힘이 부과되는 것 같은데요? 포션이.
네, 맞습니다.
네, 다음 이오라이더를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잠깐만요.
メテオ ready? 変身。
어,
メテオストーム。メテオ on ready?
메테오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가면라이더 메테오. 네, 포대 2호 라이더죠. 얘가 뭐 절권도를 써요. 절권도 맞지?
예, 맞습니다. 어허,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거 포대 폼을 소개 안 해줬는데 극장판에 나온 폼입니다.
어, 퓨전.
네, 메테오 스위치랑 메테오 스위치를 같이 이용해서 퓨전 스위치
그렇군요. 말이 딱 끊기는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근데.
아닌데?
아무튼, 다음 라이더 소개 들어가겠습니다. 다음 가면라이더는 가면라이더 위자드. 이제 끝이 얼마 안 남았네요. 가면라이더 위자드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가면라이더 위자드 이거 2012년에 방영한 작품이고 마법을 모티브에.
마법. 자, 가기에 앞서.
シャバドゥタチ変身、シャバドゥタチ変身、シャバドゥタチ変身。フレームフリーズ。ハリケーンフリーズ。ランドフリーズ。ウォーターフリーズ。フレーム。
아, 잘 봤습니다. 네, 차례차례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위자드, 플레임 스타일. 말 그대로 불을 사용하죠. 또 워터 스타일, 허리케인 스타일, 랜드 스타일,
이름만 들어도 뭘 쓰는지 알 것 같군요.
그리고 강화품인 네, 드래곤 폼입니다. 플레임 드래곤, 워터 드래곤, 허리케인 드래곤, 랜드 드래곤.
깐지나네요.
이 주인공 안에 드래곤이 있어요.
주인공 안에 드래곤이 있다고요?
네,
어허. 마치 나루토 안에 쿠라마가 있는 것처럼.
그런가 보면 되겠죠?
그렇군요. 이게 링들도 많네요.
네, 아니요. 링들로도 다 보여드리겠습니다. 드래곤 타이머라가 있는데 이건 스킨이 깨졌네요.
오, 야,
그리고 무비 대전에서 등장한 것도 해보겠습니다.
진짜 뭐. 이건 완전 빨간색이네요. 멋있네요, 진짜. 한번 최종품 보여주시겠습니까?
그냥 보면 잠시만요. 네, 준비됐습니다.
シャバドゥタッチ変身。シャバドゥタッチ変身。
오, 이게 최종품.
이게 바로 인피니티 스타일입니다.
야, 멋있네요.
이거 극장판에서 나온 피니시 스트라이크 폼, 이거 링으로도 이렇게 변할 수 있어요.
근데 이건 가운데 없네요.
근데 이건 가이무 위자드 무비전에서도 나옵니다. 가운데 머리가 달고
여기 없나요, 근데?
똑같아요.
그렇군요. 마법 같은 거 한번 보여주실래요? 텔레포트.
텔레포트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이거는 이게 자기가 있는 자리에 이렇게 링을 들고 이렇게 shift 누르고 오른쪽 클릭 누르면 좌표가 지정되거든요.
예.
마력 찰 때까지 기다리고.
마력이 차면, 예. 오, 다 찼네요.
네, 됐습니다. 자, 이렇게 앉지 말고 그냥 shift 누르면 이렇게 이동합니다.
오,
텔레포트 링입니다.
신기하네요.
각종 링들이 다 있네요. 그죠?
그렇군요. 자, 2호 폼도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오, 가면라이더 비스트?
네, 2호 라이더입니다.
오, 멋있네요. 얘도 뭐 어떤 폼이 있나요?
네, 당연히 있죠.
어허, 옆에 팔이 바뀌네.
이건 팔코, 이건 카멜레오, 이건 버팔, 이건 돌핀.
어허, 그렇군요. 네, 그럼 이제 다음 라이더인 가면라이더 가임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면라이더 가이무. 2013년에 방영한 작품이고, 다수의 라이더가 등장합니다. 류키 히비키처럼.
어허, 그렇군요. 한번 변신,
또, 과일을 모티브했습니다.
과일, 맛있,
네, 내년 우리나라에 못 들어온다고 한다는 말이 있잖아요.
아, 들어왔으면 좋겠네요. 되게 재밌게 본 가면라이더인데. 자, 한번 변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変身。
어, 이거 오렌지군요, 이게.
오렌지.
멋있네요. 다음 소개할 건 뭐죠, 근데?
예, 가이무의 폼을 소개하겠습니다. 이게 짐바 폼이랑 또 강화 폼이 있습니다.
짐바. 네.
オレンジ。レモンエナジー。